이렇게, 이렇게 어, 오.
이렇게 하면 좀 나오고 있는 거야. 찍는 거야 지금. 원래 영상 많이 찍으셨으니까.
음,
저와 휴대폰 통화 목록 상위 가족 포함 <laughs> 상위 삼 위 안에 드는 민준구 기자에게 자, 홍보 담당자는 어떤 것 같나요?
음. 음.
업무로서.
음. 어, 뭐 사실 스포츠 일을 한다는 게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고? 춥다고?
지금 질문 이거 해야 된다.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질문 받습니다.
어떻게 준비했고 각오가 어떤지.
어, 이번 시즌 뭐 벼랑 끝에 있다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 오니까 니네들 다 보는구나.
이제 에프에이기 때문에
자주 볼 거야?
자주, 자주 볼 거야. 잘 준비를 하고.
용인
이거는 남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거죠?
사회자가 질문을 하거나
뭐라고 대답해야 돼?
뭐 아까 준비했다면서.
아니 이거는 딴 거예요. 오늘 처음 본 건데?
자꾸 그야 보여주지 마. 그냥 그냥 막 하는 거야. 조금 올라올 때 몸이 올라와 다쳐갖고.
어떤 마음으로?
네,
뽑을 때도 힘들었는데.
뭐, 힘들진 않았는데
뭐 생각한 게 있었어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본인이
빅 맨으로 갈까 scorer로 갈까 고민하다가
그냥 나오는 거지.
아, 이관희 많이 컸다 이런 생각? 아니면 아 세상이 이제 나를 제대로 봤나 이렇게 생각?
둘 다 놓칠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이제야 알아보다니.
처음에는 그랬어요. 처음 생각은 올해는
그렇게 한다? 농담이고요. 이렇게 한번 해줘야지.
진짜
외곽에서
뭐가 농담이에요? 고생 많으시네요.
가끔은 이렇게 매니저같이 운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진짜 저는 네, 언론사에서 주최하는 농구 발전 포럼에 왔어요. 뒤로 뒤집어야지.
왜 뒤집어야 돼요?
아닌가? 모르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 보람 그렇잖아.
그런가? 사실 제가 많이 나오는 게 재미가 없을 수 있어서 셀럽들을 좀 이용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또. 보통은 사무국에서 운전을 하는데 민망하게 임근배 감독님께서 절대 핸들을 주지 않으시겠다. 사실 제가 개인 멀미가 좀 있거든요. 제가 상석에 앉아있고 임근배 감독님께서 직접 운전을 하시고 저희 여자팀 사무국장님은 조수석에 앉아있고. 포럼, 자, 포럼 끝나고 지금 어?
감독님 오늘 죄송하다고. 제가 운전을 해야 되는데.
자, 포럼 끝나고 이제 저녁 식사에 왔는데요. 이제 식사를 하러 온 건 아니고 이제 선수들 출정식을 앞두고 네, 저희가 맛을 보기 위해서 들렀습니다.
나 이름이
뭐 겸사겸사 이런 기회도 가끔 있습니다. 선수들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미리 오기도 하고 음식이 어떤지 직접 뭐 먹어보기도 하고.
신흥수 바보.
오늘은 하루 이제 끝났고요. 오늘 아침, 아침 여덟 시에 회사에 출근해서 오늘이 제일 홍보 관련 이것저것 제일 많이 하는 날이라서 어, 브이로그 촬영을 했고요.
이거는 녹화해서 올려요. 이거 이거는 와서 시키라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세 개를 그냥 세팅을 아예 시켜놓고 여섯 살이 시켰네? 여섯 살이 시켰네?
여섯 명 여기 네 명 아니고 해달라고 계속 붙여달라고 붙여달라고 하다가
저는 이제 지난 십 년간 썬더스 홍보를 했었고, 이제 오늘 내일부터 이제 블루밍스 홍보도
여섯 살이 했는데
이거 붙이고요.
하거든요.
여덟 명 남아서
그래서 저희 삼성 농구단에는 남자 농구단, 여자 농구단 둘 다
이거 두 개 붙이고 왔는데요.
하나, 하나 더 붙이고.
있으니까 음. 여러분 두 군데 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자리가 오십 명짜리였잖아요. 여섯 자리가 네 명이 앉았던 거예요. 큰 사람들.
처음 만들어 보니까 선수들한테 인터뷰 맨날 요청만 하고,
그럼 다 뭐 추천 받으면 돼요. 그래서 제가 국장한테 마, 말해주고 두 개 제가 맛을 보고
우리 맛을 봤다는 데가 딱 맛있는 데더라고요.
예, 가이드를 줬는데 정작 제가
맛을 봐야지.
먼저 맛을 본데 등심을 먹었더라고요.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예, 질문을 받고 뭐 답을 해주는 그런 것도 해보면 재밌겠네요.
여림이랑 둘이서 등심을 먼저 먹었더라고. 근데 등심이 진짜 맛있, 땅고기보다는 등심이 진짜 맛있대요. 근데 배 터지게 한우를 먹었는데.
이상입니다.